둘, 셋, 방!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네, 오늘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하.
바로 바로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첫 공식 게임 슈퍼스타 비티에스!
야.
사전 예약이 시작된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오늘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인데요. 이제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리듬 게임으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Oh my
오늘부터 사전 예약이면 출시는 도대체 언제 되는 거죠?
네, 곧 조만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출시 전 사전 예약은 필수인 거 아시죠?
해야죠.
네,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진짜
네, 맞습니다. 제가 리듬 게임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먼저 해봤거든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진짜 즐겁습니다.
어, 잘하더라고요.
네, 저희들 카드도 예쁘게 나왔으니 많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슈퍼스타 비티에스 사전 예약을 해주신 분들께 드릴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많이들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고요. 추운 겨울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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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스타 비티에스와 함께 따뜻하게 보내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슈퍼스타 비티에스.